안녕하세요. 신탁구신코치입니다.
안녕하세요. 조탁구나 조현우입니다.
자, 오늘의 특별 게스트 노주상님. 자, 왼손, 오른손잡이들이 많잖아요.
네.
근데 이제 왼손 분들이, 왼손 선수 출신이 서브를 넣었어.
네. 네. 네.
그 왼손 서브를 오른손잡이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고 어떤 각도와 이 서비스는 이렇게 해라 라고 이게 핵심만 콕 집어줄 수 있죠.
그렇죠. 힘들죠. 네. 그렇죠. 네. 네. 네.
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 왼손 코치님, 자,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이제 제가 이제 뒤에서 들어가는 모습하고 또 앞에서 하는 모습하고 이제 좀 약간 교차해서 한번 보여드릴 건데, 어, 우선은 이제 뭐 세이크 전형이 있고 팬워더 전형이 있지만 이제 세이크 분들이 많기 때문에 세이크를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어, 세이크 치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왼손이랑 만약에 게임을 하게 되면 보통 이제 리시브 자세를 보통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쓰겠죠. 왜냐하면 이쪽으로 빠지는 공들에 대한 대비를 하려다 보니까 이렇게 가운데로 들어오게 되는데, 이때 이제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어, 내가 어, 포핸드 쪽으로 리시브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아니면 백핸드로 하, 하는 게 좀 편하느냐, 그러니까 요 차이가 좀 있어요. 근데 보면 만약에 포핸드 쪽으로 리시브를 좀 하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정면으로 서는 것보다는 약간 살짝 사선으로 서는 게 좀 좋아요. 왜냐면 이렇게 흘러나가는 공을 이렇게 내가, 예, 쳐야 되니까 리시브 자세에서부터 엉덩이가 약간 왼쪽으로 살짝 이렇게 돌아서서 이렇게 이렇게, 예, 약간 왼쪽으로 틀어주는 모양에서 리시브 자세를 해주시는 게 좋고, 백으로 들어가는 분들은 이렇게 그냥 십일자로 들어가 있는 게 좋아요. 근데 물론 이제 사각지대가 있겠죠.
음,
이렇게까지 사이드로 빠지는 공들에 대한 부분들은 당연히 이쪽까지 가서 이렇게 하기는 어려우니까 여기는, 어, 포핸드로 잡는 게 맞죠. 근데 이제 여기서 선택이 되게 중요한데, 보통 이제 왼손잡이들이 일 번이 이제 여기다가 반카트 반회전 서비스를 많이 넣는단 말이죠.
네.
이쪽에다가. 그러면 지금 보통은 우리가 이제 들어갈 때, 자, 넣어주세요. 이렇게 짧다라는 느낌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들어갔는데 여기서 충분히 내가 손목을 열 수 있는 각이 되는 분들이냐, 아니면 내가 이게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엉덩이를 살짝 틀어놓고 공이 이렇게 흘러나가는 거를 이제 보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약간, 예, 약간 타이밍을 너무 빨리 들어간다기보다는 약간 옆으로 이렇게.
좀 늦게 쳐야 되구나.
그래서 공이 들어왔을 때 정면으로 들어가다 보면 이제 이게 되게 힘드니까 공들이 카트를 하더라도 좀 뜨는 경우들이 많죠. 이렇게 해서 있다가 이렇게 되면 이제 뜨는 경우들이 많은 거예요. 카트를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해버리니까.
음, 네네네.
예, 공이 흘러나오는 걸 보고 이제 옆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가 주는 게 되게 좋아요. 이렇게 약간 있다가 약간 이렇게 옆에서 들어가는 카트가, 예, 훨씬 안정감이 있고, 이렇게, 그죠? 그럼 이제 처음부터 이렇게 있다가 어?
네네.
이렇게 해버리면 당연히 어? 이렇게 하면서 공을 튕겨버리는 상황들이 많이 생기는 거죠.
음.
그래서 서브가 어렵진 않은데 리시브가 자꾸 이렇게 뜨는 분들은 아마 이 부분을 좀 체크를 하시면, 정면에서 이렇게 바, 받는 게 아니라 약간 흘러나오는 걸 이렇게 옆에서 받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이, 이 라켓의 이 전면보다는 옆날을 이렇게 써준다고 생각하시면 훨씬 카트가 더 편합니다.
아, 네네네.
이렇게 약간 들어가 있다가 약간 이런 식으로, 예, 있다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옆에서 받아준다는 느낌.
네네.
예, 근데 이렇게 정면에 있다가 이렇게 하면 이제 뜨는 경우들이 많은 거지.
음. 음, 네네네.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체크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고요.
네.
두 번째로는 이제 백으로 들어간다.
네.
그러면 어, 아까 이제 처음 설명드린 대로 이제 십일자 스탠스를 그냥 유지를 해주시는데, 이 상태에서 자, 오른발이 살짝 이렇게 되는 거죠. 마치 이렇게, 이렇게 왼손잡이가 이제 포핸드 치듯이 자세가, 예, 그러니까 이렇게 서 있다가, 그러니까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바꾸기는 좀 어려워, 사실은.
음, 네. 네.
작은 차이긴 하지만 각도의 부분이나 가는 동안에 타이밍을 뺏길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십일자로 서 있는 상태에서 내 모양을 이렇게 바꿔주는 거죠. 예, 이렇게 서 있다가 이렇게, 예? 이렇게 있다가 살짝 이런 모양, 예, 이런 모양.
음,
예, 그래서 백핸드로 리시브를 할 수도 있고 포핸드로 리시브를 할 수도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 공이 이렇게 흘러서 이렇게 굴러서 오는 공에 대한 부분을 각도상 <clears throat> 포핸드든 백핸드든 내가 조금 더 편안하게 들어가는 어, 주력 리시브가 있어야 된다.
네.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좀 드리고, 그걸 이제 앞에서 보면, 자, 자, 좀 아까 이제 약간 요렇게, 요렇게 사선으로 살짝 서 있다가 이렇게 옆에서 들어가는 모양, 그죠?
네. 그쵸, 그쵸.
이렇게 살짝 있다가 이렇게 옆에서 들어가는 모양, 예, 이렇게 있다가 이, 이렇게 되면 이제 뜨는 거지.
네. 네네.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이렇게 들어버리니까, 예, 그죠?
음. 네네. 그쵸.
이렇게, 이렇게 정면에 있다가 어, 왔어, 이렇게 되는 경우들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퍼 올리듯이.
음, 그치.
근데 사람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누르기가 어렵단 말이지. 그러니까 옆에서 들어가면 이제 누르기가 쉬운데 앞에서는 이제 누르기가 어려워.
맞아요. 그쵸. 음.
그러니까 뭐 혹, 뭐 어떤 분들은 이렇게 앞에 있어야 이렇게 짧게 놓기가 좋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그쵸, 그쵸.
물론 이렇게 앞에, 앞에 있어야 이렇게 짧게 놓기가 좋다.
네.
근데 그거는 본인이 손목에 이 회전의 각을 얼마만큼 충분히 부드럽게 잡아줄 수 있느냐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게 리시브도 단계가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우선순위는 무조건 길게 내가 쭉쭉쭉쭉 줄 수 있는 자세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다.
그게 기본이죠.
예, 그게 먼저고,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좀 더 기술이 향상이 되면 이제 각을 좀 바꾸고 라켓 그립도 순간적으로 바꿀 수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예, 이렇게 짧게 짧게 들어가는 것도 예, 연습을 하시면 좋거든요.
네.
그래서 처음에는 살짝 엉덩이만 살짝 빼주시고 이 상태에서 살짝 이렇게 옆으로 들어가는, 그래야 여기서 어떤 게 또 나오냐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날리는 리시브들이 나온다고.
음, 그치.
근데 이제 앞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게 날리기가 되게 어려워. 예, 들어주더라도 공이 이제 좀 떠가는 경우들이 많죠.
들어줘야 되니까. 네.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줬을 때 왼손잡이가 이쪽 크로스로 그냥 감아버리면 이게 블로킹하기 이제 어려운 거지.
음.
예. 그래서 어, 화로 리시브 하시는 분들은 조금 이제 옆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모양.
네.
예, 그래야지 추후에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플릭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조금 길게 흘러나왔다 하더라도 이렇게 드라이브도 바로 이렇게 걸 수 있는 자세가 나오기 때문에 약간 옆으로, 옆, 옆으로 서주시는 이 모양이 좋고요.
음. 음.
그 다음에 백으로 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정면을 바라보고 있다가 모양을 이렇게 바꿔주고, 예, 길게 주더라도 이 상태에서 이렇게, 예, 그 다음에 길게 들어가서 이렇게 다리 모양 자체를 약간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게 우선순위다.
네. 네. 음.
그래야 나중에 이 부분에 대해서 <clears throat> 백으로 치다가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플릭이나 치키타 같은 걸 하더라도 각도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만 들어가다 보면요, 여기는 되는데 여기가 안 돼.
네네. 그치.
예, 각도가. 그러니까 내가 들어갔을 때는 반드시 내 몸이 상대방 백 쪽을 바라봐 줄 수 있는 모양에서 시작을 하는 게, 예, 가장 중요하다.
음. 음.
예, 이 부분을 먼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아, 좋다, 좋다.
예, 이렇게 들어가서 그래 여기로도 치고, 그 다음에 각도가 이미 나와 있는 상황이니까 여기로 치기도 쉽다.
그쵸.
예, 그래서 왼손잡이들이나 아니면 오른손잡이가 이쪽 화 쪽으로 이렇게 백서브를 넣거나 훅 서비스를 넣거나, 왼손잡이가 이제 화서브 반회전 반카트 서비스를 넣었을 때 내가 화로 할 건지 백으로 할 건지를 좀 먼저 정하시고, 예, 그 화에 맞는 자세와 각도를 만드는 거, 예, 그게 일단 우선순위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더불어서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좀 리시브도 사실은 이제 게임을 하면서 우선순위를 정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지금 왼손잡이가 우선 여기다가 서비스를 넣었다 하면 뭐 화로 받든 백으로 받든 어쨌거나 상대방 백 쪽으로 깊숙하게 길게 길게 찔러주는, 예, 카트가 제일 일, 일 순위예요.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찔러줄 수 있는, 예, 그러면 상대가 뭐 penholder든 세이크든 서브 넣고 이제 들어왔을 때 훅 찔러줘서 들게 만들어야 나도 여기서 이제 블로킹이나 아니면 이제 코스 빼기가 이제 쉽고 역습하기도 좀 더 쉽고, 우선순위가 이제 들어가서 이렇게 일자로 쭉 찍어주는 모양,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예?
어, 그거 어렵지. 음. 어. 이게 회전량 때문에 이거 어렵죠? 왼손 회전 때문에 지금 반회전이잖아요.
그쵸? 근데 이걸 이제 앞에서 받으면 이게 절로 깊숙이 찔러주는 리시브가 잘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이게 어렵다고. 네.
이게 이게 다 떠버린단 말이지.
아, 그쵸. 이렇게. 네.
예, 그래서 약간 옆에서 이 팔을 이렇게 약간 옆에서 맞을 수 있도록, 예, 팔 모양을 이렇게 옆에서 맞을 수 있도록, 예, 들어가서 이렇게 옆에서 맞을 수 있도록, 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요게 일 번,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이 번.
음. 네. 네. 네.
그쵸? 예, 예, 여기가 이 번.
네.
예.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가 이 번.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이 요게 이제 되면, 예, 들어가서 이렇게 짧게 놓는.
네.
근데 이제 짧게 놓을 때 사실은 사이드보다는 가운데 쪽이 좀 나아요.
음. 음. 왜요?
왜냐하면 가운데로 주면 사이드로 주기가 좀 어려워. 세이크들 같은 경우는 특히 만약에 상대가 세이크다, 그럼 서브 넣고 이제 들어올 거란 말이지.
네. 네.
예. 뭐 penholder 같은 경우는 좀 사이드에다 주는 게 좀 좋긴 하죠. 백 쪽 이쪽이라든지.
음. 네.
만약에 세이크 같은 경우는 서브 넣고 들어왔을 때 이렇게 가운데다가 주면 <laughs> 이쪽에서 이제 치기가 각도가 좀 어렵잖아요.
음.
그래서 다음 공이 가운데로 몰릴 확률이 높아서, 예, <clears throat> 짧게 줬을 때는 이렇게 해주고 카트 줘보세요.
그치, 그치. 아. 네.
자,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주면 그 다음에 뭐 백으로 친다든지 화로 친다든지 이제 연속적인 동작이 나오기가 좀 쉽죠.
음. 음.
예, 그래서 카트로 받았을 때는 우선 요렇게, 예, 코스를 정해놓고, 이렇게, 예, 정해놓고, 그리고 이제 뭐 penholder들 같은 경우는 약간 이쪽으로 몰아주는 게 좋겠죠.
네.
상, 상대방 백 쪽으로 살짝 이렇게 백 쪽으로 이렇게 받아주면 penholder들은 아무래도 짧은 볼 백플릭이 좀 어려우니까 다시 카트할 확률이 높다.
네, 네. 그치.
예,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오는 공의 각이 백사이드로 깊숙이 빠진다기보다는 가운데 쪽이나 이쪽으로 몰리니까 놓고선 살짝만 떨어져 있어도 그 다음 볼 치기가, 예, 훨씬 더 용이하다. 예, 그래서 어, 뭐 서브에 따라서 카트를 할 수도 있고 플릭을 할 수도 있지만 어, 전체적으로 카트를 찍어주는 느낌과 좀 이렇게 날려주는 느낌의, 어, 리시브들을 먼저 하시는 게 저는 우선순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스타일에 따라서 포핸드로 하시는 분들, 백핸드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박자를 특히 이렇게 백 서비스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음, 더 고급 스킬이 들어가게 되면 물론 조금 이제 뭐 빨리 들어가서 뭐 이렇게 역회전으로 준다든지, 예? 예, 이렇게 역회전을 줘서 뭐 이런 식으로 받을 수도 있지만, 우선순위는 그 결대로, 예, 이렇게 결대로 이렇게 받는 연습부터 먼저 하시는 게, 예, 훨씬, 예, 안정감이 있고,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음, 그쵸. 자, 오늘 특별 게스트, 이제 왼손 우리 노코치님까지 모셔서, 아, 말하는 거 싫어한다고 네.
노코치는 말을 안 해요. <laughs>
마스크 썼어.
네.
<laughs> 이렇게 우리 조관장님이 자세하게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다.
네. 네. 네.
그죠?
네.
응? 너가 포핸드로다가 할 거니, 뭐 백핸드로 할 거니, 상대방이 왼손 분들이 어떻게 보면 지금 이렇게 반회전 반커트 서브를 가장 많이 해놓고 오른손 분들이 지금 이런 상황을 되게 힘들어하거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많죠. 왜냐하면 거의, 거의 대부분은 음. 왼손잡이랑 이렇게 게임을 하면 뭐 선수들도 마찬가지지만 생체인 분들도 거의 이렇게 가운데 서 있는 분들이 많거든.
그치.
근데 이제 가운데로 이렇게 몰렸을 때, 사이드는 오히려 더 쉬울 수도 있는데, 가운데로 서비스 서브가 왔을 때 음.
예.
그냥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많죠, 많아.
그러니까 공이 생각보다 음. 많이 떠가고 좀 뭔가 이렇게 상대한테 데미지를 주기가 힘들다.
음.
음. 그래서 하로 잡는 법, 백으로 잡는 법 이렇게 확실히 하나 정해놓고 주력으로 하는 리시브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치. 게임을 잘하려면 내 거 주력으로다가 확실하게 뭔가가 있어야 돼.
그쵸, 그쵸.
그쵸?
네, 주력으로 하는 거예요. 네.
자, 이렇게 어렵게 우리 노코치님 모셨는데 다음 편에도 왼손 서브, 음, 게임할 때 가장 많이 나오는 거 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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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탁구를 좋아하는 많은 회원님들 좋은 성과 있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